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잡화들 예쁜 것들 가지고 와봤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제 스타일 아시죠? 너무 평범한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독특하고 트렌디하면서 감성도 있고 실용적이기까지 한 그런 아이템을 좋아하는데 제가 요즘에 최애인 잡화들 한번 소개해보려고 찍고요. 요 아이템들 중에 제가 너무 감사하게도 선물 받은 아이템도 있고 또 제가 구매한 것들도 있거든요. 바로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요. 따란! 세이모 온도의 플랩 머그백인데 동년배이신 분들은 동전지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 동전지갑보다는 조금 더 크고요. 요거를 열면 생각보다 공간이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뭐 카드 하나 넣고 조그마한 립 하나 넣고 쿠션 하나 넣어서 이렇게 딱 다니면 너무너무 좋고요. 스트랩이 원래는 하나인데 진주 스트랩을 옵션으로 추가할 수도 있고 또 포인트로 요 꽃장식도 옵션이에요. 커스텀 했다기에는 그냥 끼운 게 단데 <laughs> 어느 위치에 할 거냐. 예를 들면 저는 요 끝에다가 조그만한 포인트 하나씩 줬고 그리고 중간에 3개 달았어요. 제가 원하는 포인트에 꽂아가지고 이거를 두 줄을 메고 다니는데 요거 매잖아요? 다들 귀엽다고 난립니다. 의상이 밋밋하거나 포인트가 조금 부족할 때 요 가방을 옆으로 매주면 요런 장식들이 포인트가 돼서 밋밋함도 좀 덜고 여름에 아주 더 잘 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제 교복템. <laughs> 거의 매일 들고 다니는 자주 매는 가방인데 짜란! YIEYIE의 요 실버백인데요. 실버가 그냥 실버라기에는 좀 다크하죠. 요 다크한 실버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건 구매를 했고 요것도 미니백이에요. 요런 컴팩트한 미니백을 좋아하거든요. 요런 백을 어깨에 딱 끼웠을 때 겨드랑이에 딱 맞는 그런 사이즈의 백을 요즘 선호하는데 요 스트랩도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제 겨드랑이에 딱 맞췄고요. <laughs> 요게 이제 이 브랜드의 pointed 되는 부분인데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뭔가 줄이는 게 더 귀엽죠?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요 안에 사이즈를 보시면요. 어머? 여기 제가 <laughs> 최근에 맸어가지고 귀걸이랑 반지 빼놓은 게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안에 카드나 지갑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생각보다 널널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 이제 키링 다는 거 너무 유행이잖아요. 최근에 팝업에 가서 요 두 친구를 데리고 왔거든요. 저는 처음에 파란 너구리인가 했는데 허스키라고 해요. 요 귀여운 친구랑 유니콘 친구 굉장히 헤어스타일이 화려하죠? 여기에 약간 군번줄 스타일의 포인트까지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엽죠? <laughs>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인형을 못 다는 게 아닙니다. 저랑 동년배이신, 그리고 언니, 오빠, 꼬마아가씨, 도련님들 키링 마음껏 다세요.
30대 이상이 많이 해요. 그게 flex예요. 비싸니까.
<gasps> 맞아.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한테 떼를 써야 하나 건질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내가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다. 30대의 매력 포인트? <laughs> 아직 40대는 안 돼봤으니까 40대면 더 자유롭게 쓸 수 있으려나? 너무 기대되네요. 나이 드는 게 나쁜 것만 아니에요. 그 다음 아이템은요, 힙쟁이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죠. 디젤 백입니다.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이 로고가 마음을 너무너무 설레게 해요. 좀 고급스러운 감도 있으면서 스포티한데 단정하기도 한 그런 매력이 있는 가방입니다. 저는 이 가방을 멜 때는 좀 컬러 있는 의상을 입거나 화이트 의상을 입고 요거를 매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똑 열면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뭐 다른 큰 포인트보다는 이 전면이 포인트죠. <laughs> 힙의 상징인 로고이고 이렇게 딱 맸을 때 요것도 약간 제 겨드랑이에 딱 맞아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매요. 스트랩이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 딱 몸에 붙여서 다니는데 흐물흐물한 것보다는 좀 하드한 느낌이 있어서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매면 좀 불편한 것 같고요. 근데 저는 디젤은 이렇게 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별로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스트랩이 길이를 조절을 할 수는 없어요. 얘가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에 스트랩 길이가 애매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매장에서 매보고 구매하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좋았어요. 그 다음은 제 만물상에 걸맞는 크기의 백입니다. 데이즈데이즈의 세일러 백인데요. 단가라의 디자인이고요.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 바캉스 느낌 나지 않으면서 민트색의 로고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좋았고, 그리고 굉장히 짱짱하고요. 뒤에 큰 주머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는 만물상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노트북도 넣고 패드도 넣고 이제 여러 가지들을 넣었는데 끈이 얇으면 여러분 아프잖아요. 쇼핑백도 보면 끈이 얇은 것들은 막 어깨 끊어지고 손이 이렇게 막 갈라지는 것 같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평평하면서 단단하면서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 편하게 잘 멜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너무너무 예쁜 슈즈를 가지고 와봤어요. 짠!
요거는 최근에 푸마랑 퍽스앤미니 콜라보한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요 신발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아무데나 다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거는 그냥 원피스에 신어도 예쁘고 캐주얼하게 입어도 당연히 예쁘고 그냥 대충 후드 입고 반바지 입고 집 앞에 나갈 때도 그렇게 부끄럽지 않고 이제 여러 가지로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템인데 디테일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이 컬러 매치가 일단 너무 미쳤고요. 요 소재들이 여기 다르고 저기 다르고 여기 다르고 저기 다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조화롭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을 설레게 해요. 이 굽의 디자인도 또 그렇고 요 뒤에 로고도 너무 예쁘죠? 그냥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단 한 가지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조금만 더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한 요 정도만 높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기는 합니다. 쿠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걷기에 너무 편하고, 그리고 요즘 이렇게 뚫린 샌들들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잘못하면 오르막길 오를 때 굉장히 <laughs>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트랩이 뒤에서 잠기기 때문에 어딜 가든 편한 신발, 너무 예쁘고 실용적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또 최근에 구매한 신발을 하나 소개해 볼게요. 요거는 더 오픈 프로덕트의 슈즈인데 화이트 컬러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요거의 매력은 뭐냐면 어두울 때 여기 라인이 반사 테이프가 되어 있어서 번떡번떡거려요. 요 안까지 다 메쉬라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다 메쉬 소재로 되어 있으면 훨씬 훨씬 시원하잖아요. 그리고 굽이 꽤 높아서 키도 커집니다. 제가 더 오픈 프로덕트를 좋아해서 이제 다른 의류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원오프 숄더의 블루 원피스였어요. 되게 찰랑찰랑한 거. 근데 그거에 요거를 매치한 착장샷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보통은 좀 화려한 의상, 뭐 원피스, 드레스 이런 거를 좋아해서 그거에 맞는 구두를 신는 게 요즘은 약간 트렌드가 아니잖아요. 화려하고 드레시한 느낌의 캐주얼하게 신는 게 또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그런 슈즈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그 착장샷을 보고 요거다 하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룩에도 요걸 신었어요. 스포티하면서 원피스에도 예쁜. 그리고 상체가 조금 있고 다리가 얄쌍하고 발이 작으신 분들은 요렇게 역삼각처럼 body shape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약간 발이 커 보이는 신발을 신어주면 밸런스가 잘 맞아요. 그래서 저는 뾰족 구두, 조그만한 신발 이런 거는 잘 안 사게 되고 약간 빅 슈즈 같은 거를 사게 되는 게 이 밸런스 때문인데 요것도 제 그 body shape에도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더볼볼의 스텐실 로고 헌팅캡인데 스프레이 뿌린 것 같은 그런 보랏빛, 바랜 보랏빛이 나는 그런 블랙 캡이고요. 디자인이 이렇게 꽃 모양으로, 반 꽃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막 터프한 그런 헌팅캡이라기보다는 좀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모자여서 한번 사봤는데 그냥 생머리보다는 앞머리나 옆머리 있으신 분들 혹은 히메컷 하신 분들 여기 살짝 내주고 귀를 넘기고 요렇게 써주시는 게 예쁘고요. 아니면 양쪽으로 따서 모자를 써도 예쁘고 한쪽으로 따서 써도 예뻐요. 그리고 여기 양옆에 또 끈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저처럼 머리를 뭐 묶거나 닦거나 했을 때 맨머리에 쓰는 것보다 조금 더 키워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느낌? 앞이 너무 길지도 않고 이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여러분들이 전진 오빠를 조금 덜 떠올릴 만한 빵모자입니다. 이게 보통 여기가 높은 느낌이거나 여기에서 막 뭐가 그 퍼지는 모자면 빵모자라고 하는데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요즘 완전 유행하는 헌팅캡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아이템은 요것도 아주 트렌디한 아이템이죠. 리본들이에요. 저도 나름 색깔별로 있습니다. <laughs> 뭐 리본의 크기가 어떻냐, 이제 꼬리 길이가 어떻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 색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요즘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세트, 또 화이트만 있으면 아쉬우니까 전 요거를 한 방에 요렇게 두 개를 결제를 했었고요. 요거는 이제 선물로 들어온 아이템인데 쉐입이 더 잡혀있는 느낌이고 아까 디자인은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의 리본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세트로 나온 것들은요, 세트로 차면 더 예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건 좀 오바스럽긴 한데요. <laughs> 지금같이 이렇게 양옆을 묶어서 이제 머리를 푸는 양갈래 반업 스타일을 했을 때 이런 핀으로 포인트를 주면 끈 묶은 부분이 또 안 보이면서 덜 밋밋하고 풍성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잘 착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요쯤에 꽂아서 다 내리고 뭐 생머리에다가 하나 딱 꽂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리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리본이 대유행이니까 한번 스타일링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인테리어 소품인데, 인테리어 소품 중에서 아기자기하면서 힙한 거 가지고 와봤어요. 모시고 오느라, 안전히 모시고 오느라 힘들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랑 이제 콜라보한 삐니 반가사유상의 노보 작가님 에디션입니다. 노보 작가님 스타일이 뿜뿜 흐르지 않나요? 요 반가사유상을 좋아해서 라이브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저도 커스터마이징을 한번 해서 이제 선물로 드리기도 했었는데 반가사유상이 인기가 많아서 작가님들과의 콜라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노보 작가님 에디션 중에 저는 요 핑크가 너무 예뻐서 요거를 선물로 받게 됐어요. 작가님의 스마일 목걸이를 무심하게 맨 모습이 너무 힙하지 않나요? <laughs> 사유를 하기 위해서 침대 맡에 두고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힙한 아이템 하나 두시고 사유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는 이것도 여러분 이제 경제력 있는 20부터 이제 30 좀 여유 있고요. 어른들의 취미 인형입니다. <laughs> 히로리 소프트의 바둑고양이 인형인데요. 더현대 하이츠 매장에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인형을 막 사 모으는 그런 취향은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고양이가 너무 힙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만졌는데 뭔가 납작하면서 뭔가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보시면 파란 눈에 핑크색 코에 빨간 입이 이렇게 뚫렁 있는 것이 너무 귀엽고, 수염도 뭔가 하찮은 듯 이렇게 처져 있는 느낌이 너무 귀엽고, 뒤통수 납작한 거 너무 귀엽고, 꼬리가 없는 것도 귀엽고, 바둑 모양이 다 다른 것도 귀여워요. 동글동글한 인형은 아니지만 이게 납작한 게 팔짱을 끼고 한번 안아보니까 데려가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또 킹받게 계속 안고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인테리어 소품 느낌으로 이렇게 두다가 한 번씩 만지고 그런 친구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다 이렇게 찾아보다가 보니까 이 친구는 솔드아웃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도 DP용으로 하나 딱 남았다고 해서 그 친구를 데리고 온 거였거든요. 근데 인형들 말고도 엄청 귀여운 램프들도 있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선물하면 좋을 아이템들이 많아서 추천한 아이템입니다. 누가 받아도 귀엽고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 오늘 제가 애정하는 잡화들을 소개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추천도 해드리고 싶고 이런 게 요즘 트렌드래요 라고도 소개하고 싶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런 잡화들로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 me, 댓글 댓글 me로 보고 싶은 것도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너무 귀여운데? 예. 모자가 허리까지 내려와.